안녕하세요, 임스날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타이의 대모험의 타이입니다. 이 제품은 저는 90년대 사람이어서 그 전에 이제 80년대 사람들이 좀 많이 알 것 같은 제품인데, 원래는 타이의 대모험으로 나왔는데 원래 이름은 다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일본에서 다이란 느낌이 이제 영어의 죽음이랑 관련돼서 한글판은 타이로 이제 변경이 돼서 이제 발매를 한 제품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구하려고 했는데 좀 오래 걸렸어요. 나온 지는 한 2달 정도 된 제품이에요. 깔끔하게 잘 나왔고 DX 느낌으로 나왔습니다. 파츠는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이펙트 파츠 때문에 큰 박스를 쓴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큰 박스로 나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딱 보면은 지금 이렇게 고급 수납처럼 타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보면은 얼굴 루즈랑 본체 이렇게 있고 이 따까리 한 명, 검 이렇게 있는데 크게 구성은 없어요. 근데 가격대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어가지고 추천을 하기엔 좀 애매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좀 까봤는데 아쉬운 부분이 몇 있어요. 그거를 설명해 드릴게요. 이게 이펙트 파츠 때문에 굉장히 큰 블라스터에 담겨져 있어요. 이렇게 큰 이펙트 파츠, 검격의 파츠가 있습니다. 이 이펙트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. 돌멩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랑 검격의 표시, 그리고 파손이나 이런 부분 없어요. 군데군데 돌멩이 표시도 잘 돼 있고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이펙트 파츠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크게 추천할 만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루즈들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있는 손루즈가 4쌍 있고 4개가 있어요. 2쌍씩. 그리고 본체, 그리고 이 칼을 뺄 수 있는 검집, 끝에 검집 하나랑 얼굴 표정 2가지, 아까 봤던 검 이렇게 있고, 이 타이 거치대에 이 따까리를 할 수 있는 이런 또 다른 거치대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얘는 이렇게 뒤에다가 끼우는 구멍이 있어요. 여기 끼우는 구멍에 살포시 이렇게 끼워주면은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이쪽 지지대 관절도 있어가지고 자유롭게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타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
기본적으로 타이 잘 나왔어요. 얼굴도 잘 나오고. 그런데 제일 아쉬운 부분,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아쉬운 부분 중 하나가 이 검이 탈부착이 안 돼요. 관절이 있는 검집이긴 한데 여기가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탈부착이 안 돼요. 이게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. 검집이 안 빠진다는 거. 요거는 빠질 것 같은데, 이쪽 검집은 빠질 것 같은데 이 끈이 몸에 부착이 되어 있는 형태예요. 저는 굉장히 이렇게 일체형을 굉장히 안 좋아하는데, 그래서 좀 등 뒤로 하는 그런 거는 좀 그럴 것 같고, 이쪽이 빠질런지 모르겠는데 잡아 당기면은 끊어질 것 같아요. 이것도 파손의 우려가 좀 보이네요. 빠질 것 같긴 한데 이거 좀 무섭고, 어깨나 이런 부분들은 관절에 이제 이질감을 없이 표현을 잘 해줬어요. 역시 피그마 제품이다 보니까 관절 정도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. 자유도도 굉장히 높고 앞으로 모아주는 형태도 되고, 검을 한번 빼볼 건데 검이 부착형이 아니라 이렇게 검 자체가 이렇게 빠지는 형태여서 뒤에 이렇게 요 부분을 따로 이렇게 꽂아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따로 이게 홈 부분이 있어요. 홈 부분에 맞게 이렇게 껴주면은 검을 빼는 모습의 타이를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두고, 역시 피그마는 스탠드랑 같이 해야 돼요. 자립은 조금 어렵네요. 관절의 정도도 뻑뻑한 정도는 아니고 살짝 부드러운 정도여가지고 이 부분은 살짝 아쉬운 부분이에요. 한번 검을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. 이 검은 이쪽 뒤쪽 부분, 이 부분이 분실의 위험이 있지만 이렇게 빼줘서 손목을 연결하는 것 같아요. 손에다 껴주는 형식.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이쪽 오른쪽 손에다, 오른쪽 손에는 용의 문장이 이렇게 잘 나타내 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빼서, 이것도 이러네요. 여기 관절에 딸려 나오네. 손의 관절에 규격이 조금 잘못된 것 같은데 이렇게 껴주고 검파츠를 이렇게 껴주고, 요 꼬다리를 껴주면은 검을 낄 수 있습니다. 요렇게 검을 껴주면은 쉽게 교환이 가능합니다. 조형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수정급 조형인 것 같고 관절도 나쁘지 않은데 조금 부드러운, 다른 피그마 제품에 비해서 조금 부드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마에 있는 티아라 이 부분 왕관이 조금 벗겨지거나 그냥 노멀 헤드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얼굴 표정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얼굴 표정은 대부분 좀 포유하거나 화나 있는 얼굴 표정인데, 요 얼굴 표정이랑 이렇게 측면을 보고 있고 화나 있는 얼굴 표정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얼굴 루즈를 앞머리가 빠지나? 그냥 이렇게 뽑는 것 같거든요. 일반 피그마랑 다르게 뽑는 형태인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머리를 뽑아서 헤드를 벗겨내고 이렇게 포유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해서 머리를 씌우는 형태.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앞머리 파츠가 파손이 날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목도 끼워 넣고 그러면은 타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아요. 루즈들이 많이 없는 게 아쉽긴 한데 이렇게 이펙트 루즈까지 이렇게 구성이 완성됐습니다. 아쉬운 부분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칼집 부분만 조금만 개선이 됐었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고, 워낙에 잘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흠이라고는 없어요. 디자인 자체도 잘 나왔고 피규어 자체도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아요. 이쪽이 조금 헐렁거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. 이런 느낌을 되게 오랜만에 받아봐가지고 지금 잘 껴주면 헐렁거리는 거 좀 없는데 아까 전에는 잘 안 껴주면 헐렁거림이 되게, 되게 크네요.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근데 가격대가 굉장히 높아서 추천을 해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제품인 것 같아요. 좋은 가격대 상품을 구하는 거 외에는 새 제품의 가격대가 너무 높으니까 잘 구매하시길 당부드리고, 추천은 저는 팬이라면 사는 게 좋고 팬이 아니라면 사는 건 조금 서운할 것 같아요. 피그마 제품도 되게 작고 크기도 되게 작고 제품 자체가 아쉬움이 조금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